Ready action. 자, 안녕하세요. 개아빠입니다. 자, 오늘은 챕터 5. 몇 마리 했죠? 제가 지금까지 하나, 둘, 셋, 넷, 네 마리. 뭐 한 좀, 예, 뭐 하여튼 몇 마리인지 까먹었어요. 네. 하여튼 오늘 챕터 5. 자, 오늘 보여드린 아이는 우선 맨 첫 번째로 스키퍼키. 우선 스키퍼키부터 해서 오늘도 한 4마리 정도 또 소개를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반가워요. 짜짜짜짜. 또 챕터 5인데 챕터 100까지 해야 되는데 언제 하려나요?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또 한번 가볼게요. 뿅. 네, 보이시죠? 털이 검은 개 스키퍼키. 네, 그래요. 예, 이 아이는 이제 벨기에, 원산국은 벨기에예요. 되게 뭔가 스피츠 비슷하게 생겼죠? 네, 윤기가 근데 기가 막히는구나. 네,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양치기개이기도 한데 큰 배를 지키는 개라고 해요. 과거에 어떻게 몸집이 좀 작은 편인데 거의 스피츠 사이즈예요. 근데 스키퍼키의 조상은 몸집이 작았지만 큰 배를 지키던 개였다고 해요. 그 기질이 지금도 남아있어서 항상 자신감이 넘치고 용맹하고 좀 낯선 사람에게는 조심스럽지만 그래도 가족이나 반려동물, 다른 반려동물과는 좀 사이좋게 지낸다고 해요. 애교가 그렇게 많은 아이는 아니고요. 근데 약간 좀 훈련이나 뭐 학습 능력은 좀 뛰어나지만 좀 자유분방한 걸 좋아해서 뭐 훈련 효과가 그렇게 잘 먹히고 그러는 아이는 아니에요. 운동량은 뭐 그냥 간단하게 하루에 20분씩 뭐 한두 번 정도면 적당하다고 하고요. 키는 25에서 35 사이, 그러니까 스피츠랑 비슷하죠. 체중도 5kg에서 7kg 사이, 스피츠랑 비슷하네요. 거의 뭐 검은색 스피츠 같은 느낌이에요. 약간 진짜 그렇죠? 원산지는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벨기에. 예. 얘 근데 진짜 이쁘게 생겼다. 난 이런 느낌이 좋더라고. 스키퍼키. 어우, 여우 같아. 검은색 여우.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벨기에의 자랑이래요. 벨기에 국견인가? 나는 선장이다. 스키퍼키. 배를 지켰던 강아지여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뭐 요런 별칭이 붙어있네요. 나는 선장이다. 이게 스키퍼키는 플랑드르어, 그럼 뭐 이게 벨기에어인가? 하여튼 플랑드르어로 작은 선장이라는 뜻이래요. 저는 이건 처음 봤네요. 미리 제가 좀 알아보긴 했는데 이건 또 처음 알았어요. 스키퍼키의 뜻은 작은 선장이라는 뜻이래요.
털 관리는 스피츠랑 비슷하고, 우선 캐릭터 분석을 한번 알려드릴게요. 훈련 따르는 거는 한 2.5 정도? 한 2에서 3 왔다 갔다 한다고 해요. 그렇게 훈련은 잘 먹히지만 약간 좀 자유분방한 걸 좋아하는 아이고, 상황 판단 능력은 3 정도, 사회성, 협조성도 3 정도, 건강관리는 스피츠랑 비슷해요. 한 2.53? 그리고 초보자가 키우기 좀 쉽다고 해요. 한 4, 5? 어떻게 보면 좀 구하기만 쉬우면 이런 강아지도 한국에서 좀 많은 분들이 키워주셨으면 좋겠는데, 이게 구하기가 쉽지는 않은 아이라서. 그리고 사람을 잘 따르는 거는 레벨 4. 네, 그렇죠. 사진을 몇 번 또 볼게요. 한번 같이 볼까요? 이 아이가 스키퍼키인가? 전 세계에 희귀한 개로 들어가 있네. 이게 벨기에에서도 몇 마리 안 남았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보시면 얘는 스키퍼키가 아닌데 얘는 black dog. 그래서 스키퍼키. 아, 얘 잘생겼다. 멋있는 것 같아. 털이 검은 게 스키퍼키 진짜 잘생기지 않았어요? 아이고, 요렇게 생겼습니다. 털이 검은 게 스키퍼키. 짠. 어떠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상하게 샤모에드나 스피츠 이쪽류를 좀 좋아해서 저 검은색 아이도 한번 좀 어떻게 보고 싶네요. 실제로 보고 싶네요. 약간 작은 여우, 작은 곰, 검은 곰, 약간 블랙 베어, 약간 그런 느낌도 나는데, 아, 죄송해요. 하여튼 그러니까 스키퍼키 처음 봤어요. 제가 저 아이를 이제 동영상도 찾아보고 이래저래 알아보는데 너무 매력있어요. 배를 지키는 강아지. 폴랑드르어래요. 폴랑드르어. 그 언어가 있나봐요. 폴랑드르어라고 하니까 스키퍼키라는 아이. 예, 그래 그 다음으로는 뭐였지? 카탈란 십도그였나? 카탈란 십도그. 아, 맞네요, 맞네요. 자, 한번 또 들어가 봅시다. 뿅. 예, 카탈란 쉽독이에요. 스페인 강아지예요, 이 아이는. 예, 스페인 강아지고 좀 무엇이든 해내는 재주 많은 멀티견이라고 해요. 재주 많은 멀티견이라고 하는데 우선 사진을 한번 볼게요. 이 아이보다 조금 요 사진이 좀 더 보기 쉬우시려나? 요런 느낌. 네, 이렇게 좀 다 가리는 털도 많고, 예, 그런 강아지고 한번 설명을 쭉 한번 해볼게요. 1929년 코스타리카 카탈라에서 등록된 카탈란 쉽도그라는 반려견으로 인기가 매우 높고요. 원산국인 스페인에 흔하게 볼 수 있는 강아지래요. 지금 스페인에서는 되게 흔하게 볼 수 있는 강아지라고 하고, 양치기계로 <clears throat> 상황 판단 능력이 아주 좋고요. 주의력도 뛰어나고 훈련시키기가 매우 쉽대요.
놀 때는 기운이 넘치지만 평소에는 침착하면서도 밝고 명쾌한 유쾌한 견종이다. 예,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놨네요. 사회성이 있어서 아이들이나 다른 반려동물과도 사이좋게 잘 지내고 혼자보다는 여럿이 함께 행동하기를 좋아하는 아이라고 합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반려견을 위한 스포츠인 agility나 프리스비 같은 경기를 잘 해낸다고 해요. 그래서 그쪽에서 이런 경기에 나가는 견주분들도 많다고 하니까, 예. 근데 이제 단점은 조금 털 관리랑 피부병 이런 것들을 좀 유의하셔야 돼요. 근데 이게 이 아이는 스페인 말고는 잘 다른 나라에서는 거의 보기 쉽지 않은 아이라고 해요. 스페인 말고는 잘 보기 쉽지 않은 아이라고 하니까 뭐 구하고 싶다고 하셔도 뭐 쉽진 않습니다.
얼굴 맞추는 왼머리야.
아시겠죠? 예. 약간 Old English Sheepdog인데 그걸 좀 작게 축소해 놓은 듯한 느낌이에요. Thank you ありがとう 감사 谢谢Спасибо 예요.
不用谢啊。萨瓦迪卡巴里嘎多，我是东方美女，我今天 去 제 주도 아싸리 빠리빠라 파파파리.
예, ありがとう사와 사와디까 사와디까 한국 가면 받아요. 네, 그래요. 우선 키는 한 47에서 55cm 정도 돼요. 그러니까 Old English Sheepdog의 한 반 정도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요. 체중은 뭐 한 20kg? 그 정도? 그리고 털 관리는 조금 한 레벨 5, 털 관리는 레벨 2, 3? 네, 그렇다고 보시면 되고, 우선 캐릭터 분석 한번 가볼게요. 네. 훈련, 오, 내가 이렇게 분석했나? 다 4네요. 훈련을 잘 따라한다 4. 상황 판단도 뛰어나다 4. 협조성, 사회성 4. 건강관리 쉽다 4. 초보자에게 알맞다 4. 사람을 잘 따른다 4. 이건 뭐 거의 전천후 키우기 쉬운 아이네요. 근데 단점은 스페인 말고는 찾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아시겠죠? 그러니까 뭐 참 뭐 이런 것도 키워보시면은 좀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쁘게 생겼네요. 다른 사진 한번 볼게요. 요 아이 Catalan Sheepdog, 네, sheepdog라고도 하는 데도 있네요. 그리고 좀 얼굴, 요 아이는 어제 보여드렸죠? 요 아이 코몬도르. 네, 어제 보여드린 영상에 보면 요 아이 제가 설명해드린 거 있어요. 코몬도르라고. 어제 영상 한번 보시고, 네, Catalan Sheepdog 요런 느낌이에요.
아, 난 여기 커피 먹고 있는 거.
요런 느낌. 자, 커피를 받았어요. 너무 행복합니다. 역시 가끔 이럴 땐 커피를 먹어주고 해야지 또 사람이 또 그렇죠. 자, 다시 왔어요. 빰빰. 하여튼 뭐 Catalan Sheepdog 같은 경우에는 진짜 뭐 나중에 스페인 놀러 가실 경우가 있을 때 정말 이 강아지가 키우고 싶다, 그럼 데리고 오세요, 시원하게. 그리고 한번 저희 샵에도 놀러 오세요. 보여주세요.
어, 소스.
사진도 한번 찍게 보여주세요. 한번 실제로 봅시다. Catalan Sheepdog. 오케이. 그 다음은 Portuguese. <laughs> 예, 뭐 가끔 그럴 수 있어요. 예, Portuguese Sheepdog이라고 또 한번, 또 약간 오늘 근데 강아지들이 sheepdog이 좀 많아요. 그러니까 한번 또 Portuguese Sheepdog이라고 또 한번 보실게요. 한번 가봅시다.
Portuguese Sheepdog 이렇게 쳐야 되나? 이게 맞나? 잠깐만요. 약간 그래도 좀 확실히 얘 같은 사진은 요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Portuguese Sheepdog 맞네. 제대로 쳤네요. 요 아이예요. 얘도 약간 어제 제가 설명해드린 뭐 코몬도로 약간 비슷한 느낌인데 얘는 dread hair가 아니죠. 얘는 빗질을 겁나 해주셔야 됩니다. 예. 빗질을 해주시다가 팔이 빠지는 경우가 있겠지만 그래도 해주셔야 돼요. 꾸준하게 무럭무럭 이바이. 자, 이 아이는 이제 Portuguese Sheepdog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포르투갈? 포르투갈이 원산지인 아이입니다. 근데 정말 구하기 힘들대요. 거의 지금 멸종 위기에 있는 전 세계에서 이제 그 뭐라 그러냐, 강아지 이제 희귀종으로 분류가 돼서 이제 좀 가둬놓고 하는 그런 느낌인데, 심지어 원산지인 포르투갈에서도 보기 힘든 종이라고 해요. Portuguese Sheepdog은 1970년대까지만 해도 거의 멸종 상태였어요. 근데 그 후 포르투갈 Kennel Club에서 견종 표준이 확립되고 1996년 FCI에서 공인을 받으면서 유럽에서는 Cão da Serra de Aires, 이거 그 스페인 말이야? Cão da Serra de Aires, 뭐 중국말은 아니고요, 하여튼. 근데 포르투갈 의외의 나라에서는 지금은 아예 거의 볼 수가 없다고 하고요. 뭐 주로 양치는 일을 하거나 소나 말, 돼지의 가축을 돌보는 일을 할 정도로 지능이 엄청 높고요. 주인을 진짜 겁나 좋아한대요. 그러니까 절대적인 충성심을 바치는 아이 중에 하나예요. 약간 겉만 보고 판단하지 마세요. 게을릴 것 같죠? 아니에요. 그래요. 붐이에요. 뻥이에요. 자, 보시면 지능이 매우 높고, 그리고 근데 단점이 있다. 고집이 엄청 세가지고 약간 뭔가 훈련을 하거나 이렇게 일관적이지 못한 지시사항이 있죠. 그러면 안 한대요. 그냥 뭐야 뭐야 왜 이런 걸 시켜? 약간 곧단 느낌의 그 성격을 갖고 있는 약간 고집센 아이, 막 그런 식이라고 보면 됩니다. 키는 41에서 56, 한 60 정도까지 큰다고 봤는데 뭐 더 크는 아이들도 있다 그러는데 평균, 예. 체중은 12에서 18kg 중형견으로 들어가요. 약간 웰시코기 몸무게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죠. 원산지는 말씀드렸다시피 포르투갈. 겨울 나는 거는 눈 속에서 자면 얼어 죽고요. 그러면 안 돼요. 그냥 눈 속에서 산책해도 추위를 안 타는 정도의 두꺼운 피부를 갖고 있습니다. 30분씩 하루에 2번 정도. 그리고 이 아이는 초보자들은 키우시면 안 돼요. 왜냐면 훈련하는 게 워낙 힘들기 때문에 초보자들이 키우시기에는 거의 레벨로 따지면 0.5예요. 0.5. 사람을 잘 따른다 3. 훈련을 잘 따라한다 3. 상황 판단을 잘한다 4. 사회성, 협조성이 있다 3. 건강관리가 쉽다 3.
키우기에는 나쁘진 않지만 초보자들이 키우시기엔 조금 힘드실 수도 있고, 워낙 이 아이는 희귀종으로 들어가 있는 아이라서 꼭 굳이 이 아이를 키우시는 것보다는 차라리 포르투갈 말고 스페인을 가셔서 카탈란 십독을 데리고 오시는 건 어떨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어, 알았어?
자, 오늘 그리고 네 번째 아이로 간단하게 지금 이왕 하는 거 여기 잠깐 사진들이 있으니까 보여줄게요.
왜 안 돼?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아이죠. 셔틀랜드 십독. 아, 이쁘다. 진짜 이쁘다.
영인형이세요.
그 블루멀이죠. 셔틀랜드 십독 블루멀, blue eye. 야, 이건 거의 예술이구만. 진짜 이쁘게 생겼네요. 잠시만요. 아, 그쵸. 오늘 마음속에 사랑이 가득한 든든한 일꾼, 네, 셔틀랜드 십독.
아씨.
근데 얘는 진짜 이쁘게 생겼다. 이렇게 생긴 애가 있어? 이 대박이네. 블루멀인데 blue eye랑 사파이어 눈이랑 검은 눈이 섞였어. 대박이다. 아, 나 그때 블루멀을 제가 처음에 분양을 했거든요. 그 아이가 크면 이렇게 될 것 같아. 진짜 예쁘게 생겼거든요. 제가 신호를 데리고 가기 전에 원래 이 셔틀랜드 십독 그 블루멀 요 색깔에 딱 눈 색깔이 이런 아이를 제가 키우려다가 다른 분이 워낙 분양을 받으시고 싶다고 하셔서 제가 이제 신호를 키우게 된 건데 진짜 예쁘게 생겼네요. 셔틀랜드 십독은 제가 챕터 2인가 1에서도 한번 설명을 드렸죠. 캐릭터 분석 부분에서 모든 부분에서 거의 레벨 만땅을 찍고 있습니다. 거의 레벨 다 4.5 이상의 상황 판단, 사회성, 건강관리 쉬운 거, 초보자에게 알맞은 거, 사람을 잘 따르는 거, 훈련을 잘 따르는 거 모두가 4.5 가까이의 레벨을 받고 있는, 그러니까 제가 좋아해서 그렇게 레벨을 준 게 아니에요. 제가 평균치도 조사했고 구글링부터 다음 다 이렇게 조사를 하면서 내려진 결론인데, 차트가 제가 한번 저만의 차트를 짰기 때문에 들으세요. 그냥 따지지 마세요. 네, 농담입니다. 하여튼 아시다시피 키는 33에서 41cm, 체중은 6에서 7kg 정도. 생각보다 작은 아이예요. 이게 웃긴 게 소형견으로 들어가는 아이예요. 셔틀랜드 십독은 중형견 약간 조금 더 큰다 쳐도 중형견까지는 안 들어가고, 왜냐면 몸무게가 스피츠랑 비슷합니다. 우선 원산지는 영국의 셔틀랜드 제도에서 나온 아이인데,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알다시피 셔틀랜드만의 약간 고질병이라 그래야 있죠. 그 접종을 맞을 때 좀 주의하셔야 되는데, 그게 뭐냐면 폰빌레브란트 병이라는 거, 폰빌레브란트 병이라는 병이 있어요. 그거랑 말레세지아 감염증, 요 두 개가 조금은 셔틀랜드 십독이 조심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제가 이 아이 말고 다른 브리아르라는 강아지를 소개해드리려고 그랬는데, 이 사진이 너무 이뻐가지고 이건 좀 보고 지나가야 될 것 같아서. 진짜 이쁘게 생겼잖아. 그치? 대박이다. 요런 블루머리면 키울만 하겠다.
아, 진짜 예쁘다. 저도 아직까지 이 정도 이렇게 이쁜 애 성견을 본 적이 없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이쁜 강아지인가 얘. 뭐 하여튼 오늘 이렇게 4마리 한번 해봤고요. 뭐 스키퍼키, 카탈란 십독, 포르투기즈 십독, 그리고 샤틀랜드 십독까지 오늘 어떻게 하다 보니까 십독 스페셜이 됐어요. 일단 오늘도 또 챕터 5 또 여기까지 하고, 내일은 또 브리아르라는 강아지로 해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아시겠죠? 잠깐만. 짠. 빠밤. 하여튼 뭐 챕터 5. 그리고 이따가 저녁에 되면은 생방, 어제 생방을 하려고 그랬는데 못해가지고 눈이 너무 아파서 어제. 네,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어. 하여튼 오늘 이따 보고, 아니면 화요일, 원래 화요일 저녁에 하니까 화요일 저녁에 한번 생방을 하든가 한번 하겠습니다. To be continue. Bye, 再见. 내일 봬요. 그래요.